부처님이 아란에게 고하사대 뭐라고 하냐? 지 아어 하야 내 말을 가져가지고, 이것이 넉자로도 되었다가 석자로 되었다 그러더라고. 이게 다 해석을 해보니까 쭉 연결된 것도 있고 하지만은 넉자 사사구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도 세자도 되어 있고 두자도 있고 그런 것이 있어요. 이걸 잘 해석을 잘해야 되더라고요. 아란에게 고하사대 뭐라고 하냐? 지아어 내 말을 잘 명심해서 가져가가지고 변고제자라 두루 모든 제자들에게 알려줘라 이 말, 고하라 이 말이야. 아멸도 후에 조불 형상자는 조불 부처님의 형상을 만들거나 그 다음에 화불족 부처님의 자취를 그리거나 해가지고 영인견지하면 영인견지하고 사람으로 하여금 그것을 보여준단 말이야. 보여주게 하고 심생환희하면은 그 중생들에게 환희한 마음을 내게 하면은 말이죠. 내게 하면 영자가 있기 때문에 하여금 영자가 저 뒤에까지 해석이 됩니다. 해보니까 환희한 마음을 내게 하고 능멸 항하사겁 능히 항하사겁의 생사죄를 능히 멸하게 할 것이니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불상을 조성을 하고 불상을 그리거나 조성하거나 이렇게 해서 모시고 이렇게 해서 염불 청정 삼매를 얻어가지고서나 해서 이제 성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서나 모든 사람에게 환희심을 내게끔 하면은 해서 환희심을 내어서 심생환희해서 능멸 항하사겁 능히 항하사겁 생사의 죄를 멸하게 할 것이니라 이 말이야. 멸하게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이 형상을 잘 조각을 해가지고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환희심을 나게 그러면서 생사죄를 멸하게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야.
그러니까 이게 생각을 똑바로 가지고 이 해석을 좀 이 갈래를 쳐야지 아주 헷갈려요. 헷갈려. 이놈 것이 조각하는 사람이 이렇게 이런 복을 받는단 말인지 중생이 보고서나 이렇게 받는단 말인지 이게 헷갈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은 조각을 한 사람이 그렇게 모든 사람에게 환희심을 나게 그런 하는 사람 하는 그런 조각가가 생사 무량한 생사죄를 벗어날 것이다 이 말이야. 조각을 해서 모든 사람에게 환희심을 내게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말이죠. 알겠죠? 그 사람이 상하서급의 생사의 죄를 멸하게 할 것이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조금 쉬었다가 조금 한 10분 쉬었다가 또 다음 연결해서 하겠습니다.